양변 곱하기 이 이렇게 해주는 거야. 그럼 이가 없어지고 여기 이가 곱해지고, 그죠? 어, 요렇게 한번, 요렇게 한번 가는 거야. 양변에 해주는 거야. 양변에. 그러면은 요 분모가 일 되는 거거든. 그러면은 분자만 남겠죠. A 플러스 B는 이엠이 됩니다. 맞죠? 이 곱하기 M. 자, 그리고 어, B에 관하여 풀 거니까 좌변에 B만 있으면 돼. 좌변에 어, 등식을 뭐 B에 관하여 푼다. B는 하는 거거든. 그래서 어, B는 되려면 어떻게 돼요? 빼기 A 빼기 A 해죠. 어, 양변 빼기 A 하는 거야. 어, 그러면은 없어져. 그럼 B만 남아요. 그럼 여기는 이엠 빼기 A가 되겠죠. 그죠? 어. 이해되시죠? 어, 여기 답이야. 어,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. 어, 여러분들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고요.